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외과 상담의 민호균입니다. 흔히 여유증이라고 하는 여성형 유방증을 가지고 있는 남성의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유증이 있을 경우 유선조직과 지방조직이 함께 증가합니다. 여유증은 지방조직이 특히 발달하여 가슴이 도드라지는 가성여유증과 유선조직이 함께 발달하여 가슴이 도드라지는 진성여유증으로 구분합니다. 가성여유증의 경우에는 유산소 운동과 지방연소를 통해서 체중을 감량하면 일부 크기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두가 튀어나온 경우는 유선조직이 발달한 경우이며 유선조직은 지방연소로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오직 수술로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유선을 제거하기 위해서 유두 주위를 절개하고 유두에 평생 흉터를 남기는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했지만 최근에는 유두를 건드리지 않고 겨드랑이 일부 절개만으로 유선과 지방을 모두 제거하는 유두 비절개 수술 방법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여유증 수술은 미용적인 측면이 강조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유두를 절개하지 않는 겨드랑이 수술 기법을 사용해서 유두에 평생 동안 지속되는 흉터를 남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유증 수술 후에는 당일 퇴원이 가능하지만 수술 후 출혈 예방과 회복을 위해서 하루 이틀 정도는 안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일주일 후에 실밥을 제거하고 나서부터는 가벼운 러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헬스, 골프, 테니스 같은 운동은 수술 후 한 달 후부터 서서히 강도를 높여가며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유증 수술을 계획하신다면 겨드랑이 절개를 통해서 유두에 흉터를 남기지 않고 유방 초음파를 통해서 여유증 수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합병증을 치료할 수 있는 여유증 전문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